네, 미국 유년 부지보다 세 배가량 넓은 조지아주 라그랑지에 구축한 신공장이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가동합니다. 현대공업은 현대차, 기아의 전기차는 물론이고 최근 로보택시 사업을 우버와 손잡은 루시드 등으로 선주문까지 확보한 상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현대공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일 수요일자 주식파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현대공업에 대해 핵심 포인트 짚고 차트적으로 분석하면서 이어가겠습니다. 상당히 오늘 중요한 만큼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주식파파가 준비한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 가져왔습니다. 그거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대공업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 쪽에 전기차, 또 루시드 등등등 해서 현대, 기아, 그리고 루시드 등등 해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미국 조지아 신공장 본격 가동 및 수주 확대, 이건 뭐 작년부터 계속적으로 어, 이어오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기차, 방금 말씀드린 루시드 연결된 로보 모빌리티용 수주와 테마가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기술력 및 핵심 고객 기반, 그러니까 현대와 기아차 그룹에 대한 오랜 기간 어, seat pad, armrest, headrest 등 내장재 공급, 내장재 공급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이고, 또한 폼 패드 성형 공정 기술과 소재 연구 조직을 보유하면서 기술 경쟁력도 우수하다. 자, 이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수급이죠. 주가는 또 수급이 붙어야 합니다. 최근에 외국인 정도 기관이 조금씩 조금씩 유입되는 구간입니다. 그 금액은 절대적으로 크진 않지만 계속적으로 어떤 주가가 움직일 때마다, 예, 주가가 들썩들썩할 때마다 외국인 기관이 좀 유입이 되고 있다. 예, 수급 들어와주면 thank you죠. 자, 무엇보다도 이천이십오 년도의 실적이 계속적으로 점진적 상승, 수익 이익률 개선 기대가 이고, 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나 아주 엄청난 핵심 포인트만 집어드리는 거예요. 뭐 줄줄줄 리포트 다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드리고, 야, 그거는 우리가 차차 제가 이미 다 읽어보고, 그리고 해당 기업 현대공업에 대한 핵심 포인트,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지금 포착해 드렸고, 그 다음 추가적으로 우리가 기술적으로 대응을 해야겠죠. 아무리 재료가 좋아도요, 또 수급, 기술적인 어떠한 대응 필요합니다. 주가는 뭡니까? 대응이죠. 그래서 국내 주식 투자에 있어서 재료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실적이 됐든 정책이 됐든 수주 계약이 됐든 뭐 등등등 이런 테마 이슈 모멘텀 재료는 체크하고, 그 다음 해당 기업의 기술적인 차트, 결국 매수 매도는 기술이 들어가야 합니다. 무조건 필요 존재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같이 또 기술을 접근해 보면 지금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자, 노란색 선이 보이실 거예요. 화면 잘 보시면 노란색 선, 노란색 점도표가 우에 있으면 시그널은 매도입니다. 또 우에 있던 점도표가 아래로 내려오면 여기서부터는 매수라는 거예요. 매수 관점이에요. 음? 음. 주가 계속 올라가죠? 바로 올라가든 조금 있다 올라가든. 그리고 아래에 있던 점도표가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또 매도가 되겠죠. 그리고 또 점도표가 아래로 내려온다. 그러면 매수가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죠. 여기서부터 어, 점도표는 이미 매수 방향으로 포착이 됐고요. 그 다음날 또 화살표 매수 시그널까지 떴네요. 그러면서 이 구간을 보니까 예, 이천, 칠월 이십사일, 이십오일인 거예요. 아까 처음 이슈, 미국 공장 이슈 터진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칠월 이십삼일, 칠월 이십사일, 칠월 이십오일 삼 일 동안 주식파파의 차트 시그널이나 실제적으로 주가의 거래에 매수세 유입되고 또 주가도 삼 일 동안 약 한 삼십육 퍼센트 상승하고, 그죠? 이런 걸 좀 미리미리 알았다면, 제가 문자로 넣어서 딱 드렸다면 뭐 초입 혹은 중간에라도 이런 자리에서 따라 붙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챙겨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지금도 괜찮다. 지금도 현대공업 단기적으로는 슈팅 이후 좀 상승 이후 좀 쉬어가는 국면인데 오늘 시장이 안 좋잖아요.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현대공업 바로 상승을 할 거냐, 뭐 조금 여기서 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갈 거냐, 결국 올라간다라는 점. 그러면 얼마나 올라갈 것인지 뭐 눈앞에 보인다면 올해 약 칠천구백 원이 고점이겠네요. 그죠? 그러나 우리는 어, 좀 더 넓게 펼쳐본다면 칠천구백 원, 팔천 원, 약 칠천구백 원에 팔천 원, 올해 상반기에 갔었던 자리가 지금 중요하겠지만 이게 약 팔천 원 잡고요. 칠천 원 언더 혹은 팔천 원 초반, 그러니까 팔천 원 자리만 잘 소화한다면 얼마든지 만 원 구간까지도 열려 있겠다. 그거는 이제 실적, 이슈 계속 동반이 돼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우리가 buy and holding, 또 우에 현재 물려있는 분들이 만약 계신다면 만 원 우회 때 약 구천 원 후반이나 만 원 우회에서 매수해가지고 장기간 지금 이래나 저래나 어쩔 수 없이 홀딩하고 계신다면 지금 이후로 한번 추가 매수도 고려해 볼 수 있겠고, 그죠? 또 밑에서 올, 밑에서 사가지고 올라오신 분들은 어, 좀 잘 챙겼다가 또 다시 챙긴 물량 재매수하고 뭐 이런 식으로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마냥 buy and holding보다 주가의 흐름에 따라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그죠? 또 매수하고 매도하고, 맞습니까? 그런 식으로 풀어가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고, 눌렀다가 올릴 때 매수할 수 있겠죠? 쭉, 쭉 버티다가 또 챙겨주고, 또 매수해주고 챙겨주고 요런 식으로 지금도 매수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주가는 분명 약 팔천 원 그리고 만 원 타겟을 보되 워낙 하락 침체가 기간이 길다 보니까 어, 보유자 입장에서 올라오면 팔고 싶은 욕구가 상당히 클 겁니다. 자, 거기서 우리가 실수를 한 번씩 하죠. 그동안 고진감래라고 그동안 잘 버텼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팔아버리고 얼마나, 그리고 날아가면 얼마나 속상해요. 그리고 나서 위에서 다시 매수하면 또 물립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보유자 홀딩이고 오히려 우에서 매수해서 물리신 분들, 약간 손실이신 분들은 추가 매수도 고려해 보셔야겠다. 그리고 아래에서 매수하시거나 지금 이제 이 시간 이후로 매수를 하신다 하더라도 결국 전고점 구간대인 약 팔천 원 미만, 칠천 원 후반대, 여기서 완연하게 팔천 원 소화가 중요합니다. 완연하게 팔천 원 소화도 중요하겠다. 그런 다음에 뭐 구천 원, 만 원이 있는 거고 또 만 원을 소화해야 뭐 만천 원 혹은 만 이천 원 역사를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그래서 주-, 현대공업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요인들을 제가 좀 짚어드렸고 기술적으로도 지금 점검해 드렸어요. 지금 하단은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죠? 연초에 이월 그리고 삼월 밀린다 하더라도 여기서 또 자, 잡아주잖아요. 그죠? 딱 그 같은 구간에서 지금 또 슈팅이 나온 거니까 이 하단을 잡아줬기 때문에 설사 밀리더라도 단기적으로 밀리더라도 이 하단만 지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금 어, 위, 우상향 올라갈 수밖에 없다. 맞습니까? 자, 기본적으로 재료 점검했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 주요 핵심, 주요 구간 점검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현대공업 상승을 기원합니까? 상승하는 게 어떻게 갈 것 같은가요? 맞습니까? 맞나요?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현대공업 주가 상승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주식파파티비에서 지금 팔월부터 기존 건 제가 포함도 안 했습니다. 팔월입니다. 팔월에 제가 영상 올린 종목군 바로 편입할 종목들은 당일 종가 또는 다음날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영상 올린다고 해서 다 편입한 건 아니고요. 뭐 일주일 후에 혹은 이 주 후에 편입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 그러면 다시 찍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목, 영상 종목을 해서 바로 들어갈 종목들은 당일 또는 그 다음날 예, 편입을 할 거고요. 그렇지 않다, 좀 추, 기다렸다 다시 잡아야겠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분석 전략 잘 먼저 세워놓고 또 때가 되면 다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편집 들어가면 편입하면 벌써 삼백팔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근데 이건 이제 제가 올라갔던 거 다 포함시킨 거고 한 종목에서 삼백팔십 퍼센트는 아니죠. 삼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많이 올라간 건 사십 퍼센트도 있고요. 뭐 조금 올라간 일, 이 퍼센트 올라간 것도 있습니다. 아직은 시세가 분출 안 한 종목도 있고요. 시세 이미 분출하고 내려온 종목도 있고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자, 잠깐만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종목입니다. 제가 지금 차트만 보여드렸어요. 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잠깐만 집중하세요. 초집중. 시간 없으니까 아주 짧게 말씀드릴게요. 거두절미하고 이 종목 현재 주가가 오늘 제가 이 영상 캡처한 시간대에 오전인데 한 사천 원 정도예요.
자, 지금 현재 주가는 사천 원인데 목표 주가는 약 팔천 원입니다. 약 백 퍼센트 수익률. 그걸 타겟을 볼 수 있고, 자, 길게 설명할 시간 없습니다. 이 종목 드디어 본격적으로 실적 찍히고 있고요. 오늘 기점으로 오늘 시장이 상당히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오늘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재료 곧 터질 겁니다. 터지면 이십오 년도 하반기 내내 폭등 랠리로 백 퍼센트 이상 갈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종목 말하자면 테슬라 로보택시 핵심 수혜 종목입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 핵심 수혜 종목이다. 주가는 이미 바닥을 찍었고요. 실적 나오고 있고 최근 들어서 세력들 매집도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재료 터지는 순간 바로 상한가 폭등 랠리가 펼쳐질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종목 확인하시고 한 주라도 물량 꼭 챙겨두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 넣어주시고 종목명 확인하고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